제 노래 듣고 있어가지고 형 소개해주세요 제목이 어떤 건지 아니 제 작업 중인 노래 듣고 있어가지고 아, 네 빅나티의 낭만 교양곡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, 네. 제가 만든 노래 just, just nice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혹시? 지금이요? 네네 방탄 노래 <laughs> 혹시 어떤 방탄 노래요? <laughs> 달려라 방탄 네? 아네 감사합니다 우리 <laughs> 형은 네. <laughs> 네. <laughs> 왜요? 아네 안녕하세요 혹 보겠습남정리버 네. 위켄드 노래 혹시 EDM인가요? 네 세이브 유얼 티어스 네 감사합니다 네. 안녕하세 지금 한 노래 듣 어... We b e l 요네 Excuse me What song r you listening to? 아 저는? 네 에... 달리 달리 로 에이미 하우스 Have a good day 네 You too <목소리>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... 저요 <목소리> living in l o v e 라는 노래 듣고 있어요 와 영떡을 영떡이라 네, <목소리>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저 노래 안 듣고 있어요 싶... 무슨 노래 좋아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에브리띵이요 검정치마의 에브리띵이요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네

What song are you listening to? 아 네. I'm g o i 고 g to go to the house. I'm going to go to t 씨 <자>, 안녕하세요. 텐션. 텐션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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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 아, 어, 감사합니다. 어, 이요 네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혹시 통역해 주실 있요정코요